안녕하세요. 취미 그림러 기연묘입니다. 오늘은 나만 안 뜨는 바다요정맛 쿠키를 의인화해 보았어요. 정성 들여 그리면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담아서 그려봤는데요. 타 게임에서도 이런 식으로 팬아트를 그리고 뽑기를 도전했었는데 완전 폭사해버려가지고 효과가 있을진 모르겠네요. 뭐 결국 그 캐릭터는 메타에 밀려서 잘 안 보이게 됐지만요. 아르토리아 캐스터라도 뽑은 게 어딥니까? 공명이랑 얘밖에 없는데 지금. 뭐 암튼 이 얘기는 뒤로 하고, 이 그림을 그리고 나면 저는 파도의 결정 2000개를 주는 패키지를 구매하여 가차를 돌려볼 예정입니다. 아예 안 나오는 걸 대비해서 천장은 찍어야 하지 않겠어요? 좀만 더 지르면은 250 달성하거든요. 현재는 오색조개 갤러리 덕에 바다 요정을 얻긴 했는데요. 이미 뜨신 분들은 무과금 유저이시더라도 일성은 만드셨을 거 아닙니까? 안 뜬다면 천장을 찍어서라도 일성을 만들어야죠 뭐. 아, 퓨어 바닐라맛 쿠키는 언제쯤 얻을 수 있을까나? 짜잔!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최선을 다해서 그린 건데 과연 그분은 제게 오실까요? 그럼 뽑아보러 갑시다. 자, 그러면 진짜로 뽑으러 갑시다. 에라이. 괜찮아요. 아직 저에게는 1000개가 더.
얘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
이후 같은 패키지를 하나 더 샀으나 결국 기연묘는 250뽑을 꽉 채워서 일성을 만들게 되었다고 한다.